먼저 사이드 지그재그에서 reverse tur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쿵, 짝짝, 쿵, 짝, 쿵, 짝. 방향 바꿔서 다시 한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쿵, 짝짝, 쿵, 짝, 쿵, 짝. 다음은 지그재그 hold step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쿵, 짝짝, 쿵, 짝, 쿵, 짝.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쿵, 짝짝, 쿵, 짝, 쿵, 짝. 아, swivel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Swivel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쿵쿵, 짝, 쿵, 짝. 방향 바꿔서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쿵쿵, 짝, 쿵, 짝. Swivel 하시면서요, 일곱, 여덟 하면 아홉, 열 밀어주는 텐션이 있어야 되거든요. 한번 보세요. 제가 어떻게 하나. 아홉, 열을 어떤 식으로 쓰고 있나 한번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쿵쿵, 짝, 쿵, 짝. 다음에는 bounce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맨 처음에는 여섯 박자. Bounce는 하나, 둘 하시면서 왼손이 바깥쪽으로 많이 밀어줘야 여성이 완전히 오픈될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콩콩짝, 콩짝. 마무리는 쿵쿵짝, 쿵짝입니다. 네 박자입니다. 방향 바꿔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쿵쿵짝, 쿵짝. 다음은 이 단 지그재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콩콩짝, 콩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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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짝, 콩짝. 방향 바꿔서요. 하나, 둘, 셋, 넷, 콩콩짝, 콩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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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콩짝, 콩짝. 다음은 outside shot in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콩콩짝, 콩짝.
이상은 사이드 지그재그의 변화였었습니다.
Got the biggest house in town, Bahama Mama. Bahama, Bahama Mama. Got the troubles getting down, Bahama Mama. Bahama, Bahama Mama.